안녕하세요. 오늘은 셀프 브라질리언 왁싱 기기로 셀프 브라질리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쿠팡에서 방금 막 도착한 바나다, 바나다? 짠! 바나다 왁싱 세트고요. 셀프로 브라질리언 한번 해보려고. 제가 얼마 전에 하얀색 바지를 샀는데 되게 좀 핏되는 하얀색 니트 바지를 샀거든요. 근데 그게 팬티 라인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티팬티를 입었어요. 티팬티가 근데 뒤도 짧지만 앞도 조그만 거 아시죠? 티팬티를 입고 그 흰 바지를 딱 입었다? 그랬더니 그래서 왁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몰랐는데 요새 아가씨들은 다 브라질리언 왁싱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우리 아줌마들은 그 이, 이쪽 사정에는 좀 소식이 어둡잖아요. 보여줄 사람이 없으니까. 요새 아가씨들은 대부분 브라질리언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출산할 때 빼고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출산했을 때 되게 그게 나쁘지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꾸준히 해야겠다 했는데 어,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보여질 곳이 없어서 <laughs> 안 하고 있다가 이번에 그 바지를 계기로 한번 질러봤습니다. 저는 그 브라질리언 왁싱 할 때도 별로 안 아파가지고 이거 별로 안 아플 것 같은데? 일단 구성품은 요 후처리제. 이거 되게 걱정했거든요. 후처리제 안 발라주면 ingrown 생긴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따로 샀는데 보내주셨네. 이거랑 이거는 이너 클리너, 그러니까 질 세정제겠죠? 그리고 제일 중요한 왁스 워머기랑 왁서, 스파츌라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. 가격은 이만 구천 원. 이만 구천 원이면은 되게 사볼만한 가격이라서 샵 가서 하면 한 십만 원 하잖아요. 그래서 겁도 없이 한번 질러버렸습니다. 아, 시작해볼게요. 아, 근데 제가 평소에 되게 아픈 걸 되게 잘 참는 편이거든요. 제가 대상포진도 걸렸었었는데 대상포진에도 어 뭐지? 두드러기인가? 하면서 이렇게 막 긁적긁적 거리다가 병원에 갔더니 대상포진이라고. 그 정도로 저는 좀 아픔에 둔감한 편이에요. 그래서 나는 이거 되게 잘할 것 같은데? 내가 너무 안 아파하면 후기가 좀 재미없지 않을까? 아무튼 전 자신 있습니다. 왠지 잘할 것 같아. 제가 브라질리언 왁싱을 셀프로 한다는 친구한테도 물어보고 해서 공부를 했는데 일단 워머기에 물을 하이까지 올려준 다음에 여기 왁스를 넣고 이 정도 넣으면 되니 친구야? 일단 왁스를 이 정도 넣고 한 반 정도 넣었네요. 녹여주겠습니다. 그리고 왁스 녹일 동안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어요. 왁싱을 꾸준히 하셨던 분들이면은 이 과정을 생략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털의 길이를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잘라주셔야 된다는 거. 긴 상태에서 바로 왁스 바르시면 안 돼요. 가위로 잘라주고 가위 소독했습니다. 소독한 가위로 길이를 잘라줄게요. 너무 또 짧아도 안 된다 그러네. 까지는 괜찮은데 이 거울 속의 모습이 너무 유쾌하지가 않네. <laughs> 아무튼 다 잘랐습니다. 자르는 동안 더 많이 녹았어요. 중간다리로 요 정도? 아직 덜 녹았네. 한 번씩 저어줘야 된다 그러던데. 한 번씩 저어가면서 계속 마저 녹여볼게요. 근데 아까 자르면서 가위에 약간 끼어가지고 삑사리 났거든요. 근데 되게 아프더라. 아픈 거 잘 참는데. 그 애기 낳을 때 브라질리언 왁싱 할 때도 진짜 하나도 안 아팠거든요. 오히려 개운한 느낌? 그것도 그래야 되는데. 근데 아직까지 다른 건 모르겠고 내가 지금 집에서 이렇게 하의를 벗고 거울로 나를 이렇게 자세히 들여봐주고 하니까 그게 너무 현타 와요. 그게 너무 싫어. <laughs> 난 차라리 다른 사람한테 내 걸 오픈하고 다른 사람이 떼주는 게 훨씬 덜 부끄러워요. 뭐지? 내, 이게 내, 내가, 내가 나를 보는데 그냥 싫어. 부끄럽다기보다 몰라. 복잡 미묘해요. 왁스는 거의 다 녹은 것 같아요. 이제 요거를 미드로 맞춰가지고 좀 식혀줘야 된대요. 이대로 바로 바르면 짬지 화상. 이대로 발라서 약간 식혀줄게요. 무슨 왁스 주제에 이렇게 예뻐. 펄이 영롱하게 들어있어. 꿀처럼 되려면 발라도 된다 그랬는데 지금 약간 꿀 같은데? 그래도 혹시나 불짬지 되면 안 되니까 좀 식혀볼게요. 요게 처음부터 절대 많이 바르면 안 된다 그랬어요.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바르라 했거든요. 그래서 언제 다 떼. 손으로 만져보니까 안 뜨거워. 발라볼게요. 오백 원짜리만큼 털난 방향대로 발라서, 아, 반대 방향으로 바르라는데 안 뜨거워, 안 뜨거워. 괜찮아. 손잡이를 꼭 만들어주랬어요, 친구가. 손잡이만 만들었어도 자기가 삼십 분은 더 빨리 끝냈을 거라며. 완전히 굳을 때까지 기다려줘야 된대요. 금방 굳는다 했는데. 아, 약간 헷갈려. 털 반대 방향? 아이씨, 털 결대로 바르래. 반대로 발랐는데? 꼭 반대 방향으로 순식간에 뽑는다. 반대 방향으로 순식간에 뽑는다. 손잡이도 반대 만들었는데? 뽑아볼게요. 털 방향대로. 여기 주춤하면 안 된다 그랬어. 주춤하면은 끝이라 그랬어, 친구가. 아, 안 아파. 진짜. 나? 이번엔 좀 넓게 바른 부위예요. 안 아파, 진짜.
안 아팠어. 음. 피도 안 났어. 다행히. 어, 하고 나서 딱 떼고 나서 그 부위를 손바닥으로 이렇게 좀 잡아달래요. 그 우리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나누면 위에 부분 있잖아요. 위에 삼각형 부분은 별로 안 아프대요. 그 밑에 이 부분이 진짜 아프대요. 지금 아직 위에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별로 안 아파. 아, 근데 이거 어느 세월에 다 오백 원짜리 크기로 바로 만들었지? 아, 너무 이런 거 너무 싫어. 근데 이게 진짜 바를 때도 좀 따뜻하고 그래서. 근데 우리 절대 안 아프다고 해서 크게 하지 맙시다. 제일 빠른 길은 안전한 길이라고 했어요. 아, 이 막 실타래처럼 늘어나, 왁스. 하기 힘들겠다. 모근까지 확실히 잘 뽑힌 것 같아요. 보여드릴 순 없지만 제가 브라질리언 이제 계속 안 하던 상태였으니까 좀 털이 굵잖아요. 꾸준히 하신 분들은 털이 얇아서 바로 뭐 요 색깔이나 아니면 핑크 색깔로 한다고 하던데 저는 이거를 초록 색깔, 강한 털용으로 사야 되나? 되게 고민했었거든요. 근데 요거 흰 걸로 해도 잘 돼요. 아, 이래서 언제 사? <laughs> 되게 안 뽑힌 부분들도 있어요. 피부 자극 간다고 이거 같은 부위에 한 번 더 하지 말라 그랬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? 하고 잘 안 된 부위는 쪽집게로 뽑으라 했는데 난 그게 더 싫어. 그냥 이걸로 한 번 더 할래. 실타래 씨. 근데 진짜 생각보다 안 아프거든요? 안 아픈데 떼기 전에 되게 긴장된다? 이 윗부분은, 윗부분은 아직 안 해봤지만 윗부분은 파스 떼는 거 딱 그만큼. 파스 떼는 거 그만큼 아파요. 약간 밑에 부분 진짜 아프다. 피 나올 것 같아. 근데 이거 다 되게 막 뽑힌 모공 부분이 좀 부어있어요. 닭살 피부처럼. 괜찮은 걸까? 이 정도로 떠가지고 이 정도 뜨면 한 두 부위 정도 바를 수 있어요. 그 되게 아팠다고 한 부위는 역시나 피가 났어요. 왁싱샵 가도 피 나던데? 이거를 막 되게 여러 군데 발라놓고 바르는 작업부터 하고 떼는 거 한꺼번에 하고 이래야겠다. 어느 세월에 다 하고 앉았어. 손잡이를 어떻게 만들어주려면 전, 저는 그냥 이렇게 만들어줬어요. 여기 밑에 여기를 잡고 이렇게 팍 뜯, 뜯을 수 있게 약간 이렇게 해줬어요. 계속 보다 보니까 괜찮아요. 그냥 내 몸의 일부야. 보다 보니까 약간 면역력이 생긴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저 혼자 마저 하고 마무리할 때 다시 카메라 켤게요. 계속 이 자세로 카메라가 날 쳐다보고 있는 것도 조금 불편해. 다 끝났습니다. 한 1시간 정도 걸렸어요.
진짜로 안 아팠어요. 그 아프다고 했던 부위보다 안 아프다고 했던 위쪽 부분이 더 아프더라고요. 그리고 단점! 점은 이게 거울로 보는 거랑 육안으로 보는 거랑 다르잖아요. 그래서 거울로 봤을 땐 분명히 다 뗐어. 근데 육안으로 보면 또 있다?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해도 해도 끝이 없어. 차라리 이럴 거면은 그 필립스의 모근 제거기라는 제모기가 있거든요. 어차피 둘 다 뽑는 거면 그게 더 편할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붙이고 떼고 붙이고 떼고 붙이고 떼고 한 시간이나 걸려가지고 지금 목 디스크 올 것 같아. 어. 그리고 이거 어떡해? 이거 어떻게 씻어? 머리카락이 생겼어 얘가! 내 친구는 요 밑에 남는 거 그냥 다음번에도 또 녹여갖고 쓴다 그랬거든요? 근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닌데? 손잡... 아무튼 뒤처리할 것도 많고. 그리고 제가 이거 개수를 세하려고 보니까 친구가 삼, 사십 번 정도 뗀다고 이렇게 했는데 저 한 오십 번 뗐어요. 오십 번. 그래도 그 왜 왁싱샵 가면은 왁싱하고 나서 남은, 남은 애들, 처리가 안 된 애들은 이렇게 쪽집게 뽑아주시잖아요. 그게, 아, 그게 너무 힘들었어. 제대로 정리가 안 된 애들이 많아가지고. 또 왁싱샵 언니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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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되니까 목이 너무 아팠고. 그래도 역시 난 아픈 걸 잘 참는다 라는 게 증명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진짜 안 아파요. 아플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은 어, 내가 파스 떼는 거, 파스 떼는 거보다 안 아픈 것 같은데? 일단 요거 좀 바르, 바를게요. 파스 떼는 거 진짜 잘 못 참는다. 나 스스로 파스를 못 뗀다. 그러신 분들은 못할 것 같고, 난 파스 떼는 것보다 안 아팠어요. 그리고 피도 오히려 왁싱샵에 했을 때가 더 많이 남는 것 같은데? 다만 왁싱샵보다 깔끔하게 안 됐다는 거. 그게 문제다. 근데 큰 문제는 아니지. 여기를 막 그렇게 자세하게 볼 사람은 없으니까 나는 옷 밖으로만 안 삐져나오면 되는 거잖아. 그리고 십만 원 가량 하는 거를 그냥 내가 했다 라는 그 뿌듯함 이루 말할 수 없네. 삼만 원 주고. 아, 정리할 게 너무 많아. 일단 이 워머기도 씻어야 되고 이 잔애들도 치워야 되고. 아무튼 저의 셀프 브라질리언 후기는 해볼만하다! 부지런한 분이라면 하셔라! 아프진 않은데 귀찮다는 거. 뒷정리도 귀찮고 오십 번을 떼야 되는 것도 그렇고 마무리로 쪽집게로 하나하나 뽑아줘야 되는 것도 다 너무너무 귀찮아요. 근데 나는 일단 나랑 한층 더 친해진 것 같아요. 이제 나를 다 받아들였어. 처음 봤을 때는 되게 막 했는데 지금은 아무렇지 않아. 그냥 나, 나일 뿐이야. 그래서 저는 브라질리언 왁싱을 할 일이 있으면 앞으로도 그냥 내가 할 것 같아요. 돈 아깝잖아. 여기에 십만 원 쓴다는 게. 되게 가성비 넘치게 할 수 있었고 생각보다 아프진 않았고 조-, 다만 조금 귀찮다. 어, 근데 이거, 이거 진정젤 아니었어요? 스무딩 젤 진정젤 아니에요? 왜 이거 바르니까 점점 따가워지지? 아무튼 전 이 잔해들을 치우러 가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해보세요. 생각보다 괜찮아요.